안녕하세요. Dream Alive입니다. 오늘은 와이어 아트 이 목걸이를 만들어 볼까요? LOVE라는 글씨를 쓸 건데 필기체, 제가 필기체를 안 배워서 잘 모르지만 이렇게들 쓰더라고요. L, O, O는 크게 쓰는 것 같겠죠? O, V, E 크게 쓰는 게 균형으로 더 맞을 것 같아요. L, O, V, E. E는 이런 식으로 내려가야겠네요. 글씨 알아볼 수 있겠죠? 꼬리에는 비즈를 하나 달아주고 그리고 목걸이 달아주고 이렇게 만들어서 차고 다니면 멋있을 것 같죠? 자, 그럼 만들기 시작해 볼까요? 와이어 길이를 예측할 수 없을 때는 이렇게 스페어 와이어를 이용해서 아주 얇은 와이어를 이용해서 알아내면 되죠. 미리 이렇게 만들어 봤고 이거를 쭉 펴서 길이를 알아보니 한 15, 16cm 정도 되는 것 같죠? 이건 제가 자주 쓰는 와이어, 은도금 된 거, 아트 공예용 와이어, 직경이 1mm 정도. 와이어를 아까 재놓은 것대로 끊어서 이제 만들기 시작해요. Round nose pliers를 썼어요. 처음에 고리 부분을 만들고 목걸이가 연결될 부분이죠. 스타트 하는데 이제 L를 쓰는데 이렇게 한번 못을 내서 꺾어주고 그리고 L 직각으로 꺾어주고 꺾어주고자 하는 바로 직전에 pliers를 대주고 손으로 이렇게 띡 밀어주면 돼요. 저는 처음에는 손으로 잡아주고 이 와이어를 뒤쪽에서 pliers로 잡고 막 꺾으려고 하니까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꺾어주고자 하는 것을 이 pliers를 이용해서 딱 지지를 해주고 그리고 손을 이용해서 이렇게 꺾어주는 거예요. 처음 시작하면 잘 몰라서 반대로 할 수도 있는데 이 방법이 훨씬 쉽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이것도 와이어를 하면 중요한 팁이에요. 자, 이제 V를 해야 되죠? 저 위에서 꺾어 내려와야 되니까 저기를 잡아주고 손으로 아래로 push. 저 위에 쪽을 좀 찝어줬어요. Flat nose pliers로 찝어주고 저 flat nose pliers가 아주 각이 좁은 곳을 꺾어줄 때는 아주 좋아요. V 샤프하게 꺾어주도록 flat nose pliers를 써줬죠. 그리고 위에도 바로 직전에 pliers로 지지해주고 손으로 밀어서 아래로 push. 거기도 찝어주고 그러면 글씨가 더 잘 보이죠? 그리고 나서 E자를 해줘요. 바로 직전에 pliers로 지지해주고 와이어를 돌려서 E 원을 만들어줘요.
이제 마지막 골뱅이를 만들어줘요. 저기에는 비즈 장식이 달릴 거예요. 동그랗게 만들어주고, 그리고 flat nose pliers로 반듯하게 전체적으로 좀 눌러주시고요. 이거는 은도금된 아주 강한 철사라 기스가 잘 안 나요. 그래서 그냥 휴지되지 않고 해줬는데, 혹시 알루미늄 같은 기스 잘 나는 걸로 하시는 분들은 휴지나 천 같은 거 대주고 쓰면은 괜찮겠죠? 아주 그런 게 되어져서 나오는 pliers가 있는데 그것도 하나 구입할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비즈를 골라볼까요? 짙은 파란색 아니면 좀 옅은 하늘색 계통의 저 비즈를 써줄까요? 옅은 하늘색이 더 나아 보이네요. 핀에다가 비드를 꽂고 그리고 위에 고리를 만들어서 round nose pliers로 위에 고리를 만들어서 저 밑에 달아줘요. 위에는 오링을 이용해서 목걸이 줄을 연결시켜 주시고요. 자, 다 됐네요. LOVE. 마지막에는 S 같기도 하죠. Loves. Love가 풍부한 loves. <laughs> 멋있죠? 와이어로 글씨만 저렇게 했는데도 저 아래 비즈하고 함께 shiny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것도 심플하게 여름에 파진옷 입고 이런 목걸이 하면은 무심한 듯 예쁘게 빛날 것 같죠? 자, 오늘도 재미있게 보셨나요? 그럼 건강하고 풍요로운 삶에 감사하시면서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랄게요. 사랑합니다, 여러분. 안녕.